오늘은 하꼬 방송 스트리머들 특징을 연구해봤습니다. 일단 취미로 켜놓는 애들은 제외하고 진짜 본업을 노리고 하는 애들 기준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방송 시간은 존나게 길고 말은 또 좆도 없는 방송 흐름입니다. 근데 이게 애매한 게 방송을 길게 하니까 하꼬인 게 아니고 하꼬라서 방송을 길게 해야 시청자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시발 뭐라도 준비해왔는데 보러 와주는 사람이 없으니 찬란하게 눈을 빛내며 컨텐츠를 기획하던 마인드셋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다 족가고 노래 틀듯 컴퓨터 화면 사생활 미러링 해놓고 마조 플레이하듯 나를 노출시키다 쥐도새도 모르게 방종하고 끝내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시청자에 대한 간절함이 다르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대충 채팅에서부터 관심 달라고 불알발광하는 냄새가 진동을 하는 병신 근처 땀내 족대는 킁킁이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은 낌새 보이면 먹금하고 깝치는 게 심해졌을 때 그때 가서야 단두대에 못 걸고 강제퇴장 칼날로 오체분시 시킨 뒤에 드럼통에 콘크리트 붓고 그대로 갖다 버려야 하는 그저 리액션 싸게 딴따라 포지션 역할 일다리 같은 애들도 어쨌든 하꼬 방송에서는 존재 자체가 이렇지 포켓몬이기 때문에 걔네들의 비위를 맞춰주다 방송 자체가 존나게 루즈해지고 현타까지 옵니다. 개인적으로 스위스인데 땀냄새 존나나는 근첩 삼겹살 뚱댕이들은 채팅창에서부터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무리 시청자가 귀하다고 하더라도 사전에 밴을 해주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리액션이 존나게 인위적입니다. 방송판에서 팔리려면 아무리 잡초 같은 채팅이라도 마다가스카르 바오밥 나무 이상으로 연성시켜서 반응을 살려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강철의 연금술사도 연금술 책 엄마 무덤에 집어던지고 옆에 굴러다니는 강철 뚱댕이 바다에 집어던지고 연금술하고는 평생 연을 끊는 그런 진짜 말도 존나 안되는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당 이십만 원 받고 오십 대 술배 존나게 나온 대머리 아저씨한테 이십 대 창창한 체대생 못지않은 체력과 젊은 향기가 난다고 서비스 멘트를 날려줘야 하는 꼴이라 진심으로 현타가 장난이 아니게 올 수 있습니다. 어쨌든 꾸준하게 해야 성공한다는 게 많이들 하는 말씀인데 애초에 내가 재미없으면 꾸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리머로 성공하고 싶다면 몰라 시발 그걸 알았으면 제가 했겠죠. 어쨌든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